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정연상 전도사입니다. 여러분은 영화 모나리자 스마일을 아시나요? 이 영화는 1950년대 미국을 배경으로 하는데요. 주인공 캐서린은 이러한 배경 속에서 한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인정할 줄 아는 용기입니다. 그녀는 누가 옳고 그름이 아닌 나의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용기가 중요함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나의 잘못을 인정하는 모습이 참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어떤 일을 이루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정할 줄 아는 용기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38장 24절에서 30절입니다. 석 달쯤 지나서 유다에게 댁의 며느리 다말이 창녀짓을 하다가 임신을 했소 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유다가 말했습니다. 그녀를 끌어다가 불태워버려라. 그녀는 끌려 나오면서 시아버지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저는 이것들의 임자 때문에 임신한 것입니다. 그녀가 다시 말했습니다. 이 도장과 도장끈과 지팡이가 누구 것인지 살펴보십시오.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나보다 옳다. 이는 내가 내 아들 셀라를 그녀에게 주지 않아서 그렇게 된 것이다. 유다는 다시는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낳을 때가 됐는데 그녀의 태 속에 쌍둥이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낳을 때 한 아이가 손을 밖으로 내밀었습니다. 그래서 산파가 붉은 줄을 그의 손에 묶고 말했습니다. 이 아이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손을 다시 들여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형제가 먼저 나왔습니다. 산파는 내가 왜 먼저 나오느냐 라고 했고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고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야 손에 붉은 줄을 묶은 그 아이가 나와서 그 이름을 세라라고 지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와 다말 이야기의 절정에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나온 문제들이 해결되고 결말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한 가지 소식과 함께 시작하는데요. 우리 함께 본문 24절 상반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석 달쯤 지나서 유다에게 댁의 며느리 다말이 창녀짓을 하다가 임신했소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며느리 다말의 임신 소식을 들은 유다는 분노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말은 과부로서 남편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주변 사람들은 그녀가 창녀짓을 하다가 임신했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다는 분노하며 그녀를 끌어다가 불태워버리라 명령합니다. 당시 문화에서는 정상적인 부부관계 이외의 모습으로 임신하게 될 경우 돌로 쳐 죽이는 벌을 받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끌어내어 불사르라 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화가 나 있는 그녀의 시아버지 유다의 마음을 묘사하는 내용입니다. 이때 끌려 나오던 다말은 세 가지 물건과 함께 시아버지인 유다에게 전가를 보냅니다. 도장과 도장끈과 지팡이. 이를 통해 이 물건의 소유자 때문에 자신이 임신했음을 밝힙니다. 그 물건을 받은 시아버지 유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우리 함께 본문 26절 상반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나보다 옳다. 이는 내가 내 아들 셀라를 그녀에게 주지 않아서 그렇게 된 것이다. 유다의 반응이 급격하게 변화된 이유는 그 물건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어제 나누었던 말씀 18절에서 다말이 자신에게 들어오는 한 남성에게 담보물을 요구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온 물건과 동일합니다. 지금 다말이 임신한 이유는 자신의 시아버지 때문임을 의미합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유다는 그녀가 나보다 옳다라고 표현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창세기 38장이 이야기하는 유다의 행실은 분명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모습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그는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본문의 유다와 같이 살아가며 겪게 되는 실수 속에서 나의 죄를 시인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친구와의 관계 혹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다말이 출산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녀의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있음을 언급합니다. 다말이 출산하는 과정에 흥미로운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한 아이의 손이 먼저 나와서 산파들은 그가 첫째임을 증명하기 위해 그의 손에 붉은 줄을 묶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는 손을 들여 넣었고 다른 아이가 먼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산파가 왜 내가 먼저 나오느냐라고 말했고, 이는 곧 그의 이름 베레스가 되었습니다. 그 후 손에 붉은 줄을 묶은 아이가 나왔고 그 아이의 이름은 세라입니다. 쌍둥이를 통해 이방인이자 과부였던 다말은 아들을 낳아 유다의 계보를 잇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훗날 그녀를 어떻게 평가할까요? 마태복음 1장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족보에는 보통 남성들의 이름만이 올라가 있는데요. 마태복음의 족보에는 여성 5명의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마리아입니다. 성경은 다말을 통해 유다의 왕 다윗이 태어났고 마침내 그를 통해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에 본문에 나타나는 이야기는 유다와 다말의 수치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는 야곱의 예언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루어질 수 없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야곱의 예언이 끊어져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을 때 예상치 못한 다말을 통해 그 뜻을 이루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나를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번 한 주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길 소망하오니 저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